도와드릴까요는 소매 판매원이 말할 수 있는 최악의 네 단어들인데, 왜냐하면 그것들은 그 고객이 말을 하도록 장려하지 않고 그들을 방어적인 상태에 두기 때문입니다. 이 네 단어들은 거래, 판매, 자, 다시 이 네 단어들은 판매 거래를 완전히 멈춰버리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통 끌어냅니다. 고객들에게 접근할 때 사용하기에 더 좋은 질문들의 예시들은 특별히 찾고 있는 것이 있으신가요? 와 선물을 쇼핑하고 계신가요? 입니다. 만약에 패션 판매원이 여러분에게 도와드릴까요? 와 함께 접근했다면 아마도 여러분은 그 판매원이 신경 쓰지 않았다고 느낄 것입니다. 이 문장은 훈련받지 않았으며 관심이 없는 판매원들에 의해서 너무 지나치게 사용되는 기계적인 접근법입니다. 사실 우리 중 대부분은 이 단어들을 듣는 즉시 소스라치며 몸서리칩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는 질문에 바로 그 의미는 고객이 어떠한 종류의 곤경에 처해 있고 구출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내포합니다. 이것은 거의 항상 그 고객을 방어적인 상태에 둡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가 보통 즉각적인 반응인데 심지어 그 고객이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상태에 있더라도 그렇습니다. 그 고객에 의한 무의식적인 생각은 종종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알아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똑똑해. 그리고 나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 입니다. 만약 고객들이 압박을 받는다거나 궁지에 몰린다고 느낀다면 그러면 판매원들은 어떠한 판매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접근 방식은 고객들이 어떠한 부추김도 없다고 느끼게 만드는 편안한 환경을 촉진해야 합니다. 게다가 만약 고객들이 그저 둘러보기를 원한다면 고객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괜찮다고 느껴야 합니다. 고객들이 그들 혼자서 둘러보기를 정말로 정말로 원하는 상황 속에서는 판매원들은 고객들에게 그들의 명함을 주고 고객들이 질문 또는 우려가 있을 경우에 그들 자신을 접근 가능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